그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국어 비문학에서 수능 예상 문제를 마지막으로 좀 총정리를 할 텐데, 일 번 언제나 경제지문, 법지문, 철학지문이 늘 나왔었는데 작년에도 경제지문이 안 나왔고 올해도 법하고 철학, 경제지문이라고 할 만한 게 모의고사에서 별로 뜬 적이 없어요. 그러면 경제법, 철학지문에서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그런데 요번에 쉽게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항상 경제지문하고 법지문, 철학지문이 어렵게 나왔기 때문에 배제를 하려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수특에 이 지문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걸 다 빼면은 연계 문제를 낼 게 사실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지문, 법지문, 철학지문 중에서 다 나올 수도 있고 하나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하나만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건 반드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그 모든 사람한테 교과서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통사, 통과 같은 데에서 나오는 내용들, 즉, 즉 공통 과목, 요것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거고, 세 번째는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유불리가 차이가 나지 말아야 되고, 최근에 그 컴퓨터 보안이나 아니면 이런 기술 쪽에 관련된 지문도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 네 번째는 그 코로나 때문에 뭐 백신이나 면역 이런 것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했을 때, 물론 요번에 이제 수능 그 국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연계율을 높이겠다고 해서 제재를 익숙하게 만드는 게 좋은 전략인데, 그 과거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까지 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거든. 이때쯤 되면 다 끝나고 그냥 대략 그, 그 그냥 감만 잡으면 되는데, 요새는 연계율을 만약에 높인다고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수특 수완에서 한 번이라도 이런 거는 눈에 붙이고라도 들어가면 익숙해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쭉 넘겨서 이제 수특부터 하면, 삼십육 페이지, 수특 페이지 삼십육, 부의소득세. 부의소득세는 지금까지 나와본 경험이 별로 없는 제재인데다가 그 그래프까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두 번째는 경제지문이기 때문에 뭐 홉스, 로크, 루소 이거는 나오면 쉽게 나올 거기 때문에 좀 뺄 거고, 너무 쉬울 것 같은 경우는 뺄게요. 경제지문이긴 한데 그 통화가설하고 지출가설은 지금까지 좀 출제가 많이 돼서 요번에는 뺄게요. 많이 익숙하기 때문에. 데이터도 나, 내가 늘 나올 거라고 했는데 이거는 모의고사에서 한번 나왔기 때문에 빼고, 어, 백 페이지 이 번, 페이지 백삼십이, 국제수지. 지금까지 국제수지 문제가 제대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국제수지가 이번에 떴기 때문에 새로운 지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이거하고 더불어서 같이 페이지 삼백육에 나오는 환율, 환율하고 국제수지 요 두 개를 융합해서 내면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근로 이런 건 안 되고, 그 페이지 백사십칠 채권, 요것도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연계해서 된다면 채권의 가격 결정까지 하면은 좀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헌법은 뭐 이건 뭐 그닥 나와도 쉽게 나올 거니까 빼고. 어. 네 번째는 그 중심지 이론. 이건 경제지문이라고 해야 될지 뭐 지리지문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페이지가 백육십오. 요건 통사의 어느 정도 시험범위이기 때문에 누구나 공통되기 때문에 나올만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는 얘기 안 했는데 원자력 관련된 거. 그러니까 북한이 하도 지금 미사일 쏴대고 그러니까 원자력 관련된 거 페이지 백칠십육 하고 한번 또 나오죠. 뒷부분에 그 미사일 쏘는 거. 미사일 쏘는 게 몇 페이지지?
수, 수능 완성.
어? 그 수능 완성했나? 그 수능 완성할 때 하고, 여기에 이제 수능 완성에 이건 이따 다시 표시하고, 육 번에 어, 네트워크 컴퓨터 관련된 거 백팔십육 쪽 네트워크 컴퓨터 관련된 거. 압전 효과는 지난번에 모의고사에 떴고, 그 다음에 칠 번에 백구십구 쪽 이것도 컴퓨터 관련된 거. 이건 뭐, 제목을 뭐라고 그래야 돼? 데이터 처리. 그 다음에 어, 팔 번 어, 그림자 금융 페이지 이백삼십삼. 그림자 금융은 그 미국의 금융위기하고 관련돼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 페이지 이백삼십삼 그림자 금융.
그 다음에 구 번은 철학 지문인데 페이지 이백사십이 한비자와 마키아벨리. 한비자와 마키아벨리가 나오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 번 요거는 아주 내가 별표까지, 여기서 별표 치고 싶은 게 요거, 요것도 별표 좀 치고 싶고, 그 다음에 국제수지도 별표 치고 싶고, 한비자는 별표, 요거는 한비자랜다. 그 철학 지문인데 아리스토텔레스하고 공손용자, 요거는 그치? 겸백서기. 요게 공손용자가 지금까지 수능에 뜬 적이 없거든요. 십일 번은 증강현실 페이지 이백육십오 증강현실. 그 다음에 십이 번 이백칠십 쪽 페이지 조세의 원칙. 이것도 그 그래프까지 나오게 되면은 뭐 조세 원칙과 부과효과, 그래프까지 나오면은 아주 어려운 문제, 특히 여기서 지난 시간에 한 거지만 탄력성이 크냐 안 좋으냐에 따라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십삼 번 페이지 이백팔십칠 물권행위. 요것도 별표. 왜냐하면 지금까지 채권행위는 되게 많이 나왔는데 물권행위가 뜬 적이 별로 없어서, 요거는 그 곽윤직 교수 책에 나오는 꼭 사례를 꼭 사례까지 체크해 놓을 것.
그 다음에 십사 번 페이지 삼백일 주희와 왕수인, 요것도 별표를 치고 싶어요. 왕수인도 지금까지 이렇게 잘 제대로 나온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요거는 사르트르의 실존주의 철학하고, 그러니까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요거하고 김춘수의 실존주의, 꽃 있죠? 시? 꽃. 내가 널 불러주기 전에 뭐 저쪽 하는 거. 요거까지 연결시켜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네이버에서 한번 뒤져가지고 김춘수 꽃은 한 삼, 사 분이면 되니까 어떤 내용인지 한번 꼭 체크 바람. 실존주의는 어느 정도 여러분도 안, 안다고 보고, 그 다음에 삼백육 쪽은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그 환율과 국제수지, 유량 절약, 요것도 가능성이 있고, 수특은 요 정도고요. 이제 수능 완성해서 십육 번으로 할게요. 수능 완성에서는 그 기업 페이지 이십오, 이것도 경제지문인데 경제라기보다는 이거는 경영에 가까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익률 계산하는 거, 이거 매출 원가, 매출 이익률, 경상, 경상 이익률 뭐 쭉 나오는 거. 아마 재무제표를 보는 능력 정도가 재무제표 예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국제수지도 마찬가지지만 표 보고, 그 다음에 실전으로 들어가서 도덕성 이건 됐고, 미디어도 됐고, 십칠 번 역시 컴퓨터 관련돼서 페이지 백삼십구 컴퓨터 시스템.
명목 화폐는 뭐 나와도 어렵진 않을 것 같고. 어. 십팔 번 페이지 백구십일 디엔에이 알엔에이. 요거는 코로나 때문에 나올 것 같고.
외부 효과는 외부 효과
어? 외부효과 몇 페이지지?
백팔십육.
어, 미안. 네. 나보다 네가 낫다. 십구 쪽에 십구 번에 백팔십육에 외부 효과와 공공재. 뭐 공공재에서는 뭐 맨큐책에 나온 막힌 도로, 뚫린 도로, 유료, 무료 요 정도 개념하고 공유자원 이런 개념 알면 될 것 같고, 여기서는 긍정 외부 효과와 부정 외부 효과가 있는데, 긍정 외부 효과를 개선할 때는 그 보조금 지급한다는 거, 부정적 외부 효과를 개선할 때는 세금이나 뭐 이런 거 매겨가지고 그 한다는 얘기. 여기 그래프까지 나오면은 뭐 아주 어려울 텐데, 예를 들면 긍정 외부 효과에서는 소비 측면에서는 뭐 뭐가 있지? 어, 예방주사. 그 다음에 생산 측면에서는 뭐 양봉. 부외부 효과는 소비 측면에서는 흡연. 그 다음에 긍정적 외부 효과 중에서 생산 측면에서는 공해. 요거에 대한 이해만 있으면 무조건 풀 수 있을 거고, 저작권법 빅데이터 이건 지난번에 어느 정도 다뤘기 때문에 좀 빠지, 빠져도 되고, 그다음 이제 오 회로 넘어가면 판테온의 구조 이거 넘어가고, 어, 이십 번 행정법인데 페이지 이백사십이. 지금까지 무효, 무효 취소 철회는 미성년자의 무효 취소 철회 나왔는데, 무효 취소 철회가 행정법에서 나온 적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행정법상 무효 철회 취소. 그리고 이십일 페이지 이백사십사. 이거는 로켓 추진체, 고체 연료냐 액체 연료냐, 요거 갖고서 미사일에 때문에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 요 정도네요. 스물한 개. 스물한 개니까 그 딴 것도 다 보겠지만, 딴 것도 다 보겠지만 요거만큼은 그냥 하루에 한 몇 개씩 봐가지고 당일날도 할 거 없으면 요 제재나 싹 이렇게 읽어가지고 눈에 익혀놓으면 좀 익숙한 게 나오면 좋을 테니까, 이거 전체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일단 요 정도를 했으면 좋겠고, 그 정원 씨는 요거를 그 나한테 카톡으로 좀, 아니 아니야, 요, 요것만 카톡으로 좀 보내줘가지고 그 여기 수업 못 듣는 아이들은 우리 A반 애들 좀 주고, 그 수특수완 그 이 반하고 의대 가는 비문학반에 이 영상하고 그 다음에 뭐죠?
네. 네. 영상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드릴게요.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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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그거 같이 올려주세요.
유튜브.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수능 잘 보시오.
네.